네, 드디어 절대 반지 갤럭시 링이 공개가 됐습니다. 폴더블 폰 못지않게 모든 이들의 주목을 받았었던 상품인데요. 제가 실제로 껴본 결과 가장 크게 느꼈던 점은 정말 가볍다 였습니다. 얼핏 보면 사실 배터리도 들어가 있고 또 안에 센서도 있어서 자칫 좀 투박하고 불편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했었었는데 제가 실제로 착용하고 느꼈던 점은 꼈는데 낀 것 같지 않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언팩 현장에서 많은 글로벌 방문객들도 실제로 링을 착용해보고 나서 일반 패션 주얼리 같다, 착용했는지 까먹을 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정도로 좀 가벼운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거 사이즈 측정 어떻게 하냐 좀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측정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온라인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사이즈 측정기를 삼성에서 제일 먼저 보내주고요. 이걸 기반으로 본인의 사이즈를 잰 다음에 실제 본 제품을 선택을 해서 받게 되는 그런 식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여기 5호부터 13호까지 9가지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반 평균 여성들은 검지 기준으로 5호에서 한 7호 정도면 좀 충분하게 밀착감 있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저도 껴본 결과 두 번째로 작은 사이즈인 6호가 제 검지에 알맞게 들어맞았습니다. 삼성에서는 어떤 손가락에 끼더라도 기능은 크게 다른 게 없다라고 설명을 하기는 하는데 이 밀착감이나 그런 부분에서 생각을 좀 해봤을 때 검지가 가장 알맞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추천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신체 활동을 감지하고 또 심박수 같은 거 측정하는 건 기존의 워치도 있었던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이 갤럭시 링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경쟁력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착용감이 굉장히 편안해서 우리가 수면하고 있을 때도 24시간 착용이 가능하다는 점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내부에 탑재된 3개의 혈류 센서가 우리가 수면하는 동안 데이터를 측정을 해주는데요. 우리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갤럭시 AI가 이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수면 중에 움직였던 부분, 그리고 수면까지 걸린 시간, 수면 중에 호흡수나 심박수 같은 상태들을 측정을 해주고요. 또 이를 기반으로 개인 맞춤형으로 건강관리 솔루션까지 제공한다는 점이 좀 메리트일 것 같습니다. 충전 케이스도 일반 반지 케이스처럼 디자인이 됐습니다. 이렇게 투명한 외관으로 디자인이 됐고요.
보시면 갤럭시 링을 안쪽에 홈에 맞춰서 넣어주면 접합식으로 알아서 충전을 해주는 식입니다. 이 링을 꼈을 때 LED 라이팅이 충전이 지금 얼마나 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식인데요. 실제로 제가 직접 충전을 해본 결과 1시간 동안 충전했을 때 100% 풀 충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회 풀 충전을 하면 최대 일주일까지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예상 가능했던 기능이었는데요. 사실 언팩에서 깜짝 기능이 하나 공개가 됐습니다. 바로 원격 조정입니다. 이렇게 갤럭시 링을 손가락에 착용을 하고요. 스마트폰과 연결을 하게 되면 카메라 촬영이 가능해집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 손가락을 낀 검지와 엄지를 더블 클릭하듯이 빠르게 이렇게 움직여주면 촬영이 원격으로 먼 거리에서도 가능한데요. 제가 직접 한번 촬영해봤습니다. 또 재밌었던 건 바로 알람 끄기 기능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갤럭시 링을 착용하고 잔 뒤에 아침에 일어나서 알람이 울릴 때 직접 핸드폰을 만지고 동작해서 끄기 귀찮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갤럭시 링을 활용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블 클릭하듯이 손가락을 맞대어주면 알람도 저절로 꺼집니다. 관건은 가격입니다. 이 갤럭시 링의 출고가는 49만 9천 원대 형성이 됐는데요. 사실 경쟁 제품인 오우라링이 기본 모델이 41만 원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런 걸 감안하면 가격적인 메리트는 좀 없다 이렇게 봐도 좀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삼성이 구독 서비스, 그러니까 유료로 따로 진행하지 않겠다고 발표를 한 만큼 기기만 구매를 하면 삼성이 가진 자체 헬스 앱을 통해서 기능을 평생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은 조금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링 시장이 이미 오우라링이 선점을 한 상황이기도 하고 또 중국 업체들의 가성비 제품도 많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이 갤럭시 링이 첫 판부터 승기를 잡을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삼성이 처음으로 반지 폼팩트를 도전한 점, 그리고 갤럭시 AI 생태계와 삼성 헬스까지 다른 플랫폼으로, 다양한 플랫폼으로 확장했다는 점에서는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